네, <clears throat> 오늘 지금 옆집에 쫓아오느라고 고추가 다 죽어간다 해서 와봤습니다. 고추가 왜 죽어가는지, 예, 이걸 보니까 지금 이거는 칼슘 부족하고 그게 지금 탄저 기운도 조금 왔습니다. 예, 보시면 이렇게 지금 와 있고요. <clears throat> 요거 때문에 지금 불렀습니다. 이거 이파리가 다 나갔다. 아, 잎이 다 나가서 이거 무슨 바이러스냐 뭐냐 이게 옆으로 번지는 거 아니냐. 그래서 옆에라도 그나마 따자. 그래서 옆집에서 불러서 왔습니다. 봤더니만 원인은 간단합니다. 얘가 잎을 다 떨궜어요. 잎을 다 떨군 나무 밑을 보니까 보세요. 이파리가 지금 다 떨어졌죠. 밑을 보니까 지금 비닐이 풀이 이렇게 자라가지고, 지금 풀이 자라가지고 지금 나무보다 비닐이 더 올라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은 저 보시면요, 풀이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렇게 지금 여기를 북 주지 않았어요. 한 번도. 북을 안 주다 보니까 얘가 지금 수분이 다 말라가고, 가뭄 때, 요즘 가뭄에 수분이 다 말라가고 있고, 지금 이 상태로 계속 열을 받으니까 잎을 전부 버렸습니다. 고추는 그나마 <laughs> 달려 있는데, 예, 바로 원인은 이겁니다. 이거. 예, 이걸 좀 복 주셔야 됩니다. 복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복 주려고 제가 복 주는 농기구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떻게 복을 주느냐? 뭐 간단합니다. 그냥 흙을 이렇게 옆에서 긁어서 흙을 이렇게 덮어주세요. 예, 이렇게 덮으면서 눌러 주십시오. 예, 흙을. 예. 흙을 듬뿍듬뿍, 예, 흙을 이렇게 저는 떠가지고, 예, 이렇게 듬뿍 더 흙을 이렇게 떠가지고요. 예. 이렇게 복 주십시오. 예. 풀이 못 크게 하십시오. 풀이. 공기가 안 들어가면 풀이 못 큽니다. 예. 이렇게 지금 이거를 해줬어야 되는데 이걸 안 해주니까 얘가 풀이, 내 세상에 풀이 더 커가지고 지금 엊그저께 물도 줬답니다. 예, 얘가 이래가지고 물도 줬다니 지금 땅이 축축한데 아주 땅은 축축해졌습니다. 예, 이렇게 풀을 줘야 얘가 그냥 한번 푹 꺼지는 거 보십시오. 아이고야. 이게 사실 이런 것보다는 덮을 때는 마른 흙이 좋습니다. 이게 질어가지고 지금 그런데 마른 흙으로 이렇게 북을 주셔야 아주 좋습니다. 예, 이렇게 해주시면은 다시 여기서 끝에서 싹이 나기 시작할 겁니다. 아, 이거 빨리. 여기는 이제 나르겐하고 미리근, 예, 이 두 가지를 처방을 지금 해주고, 오늘은 여기까지 북도 주고, 지금 저쪽으로도 계속 지금 안 돼 있습니다. 이게 북도 좀 주고, 마그네슘도 좀 주고, 이렇게 칼슘제도 좀 주고, 이렇게 하라고 오늘은 마무리 짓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날라리농부였습니다.